냉채 족발 같은 거 먹을 때처럼 부담스러운 시큼함은 아닌데 향기까지 동반되는 시큼한 맛이었고 생소한 스타일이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일단 초계 비빔국수에 대해서 생각해보자면 양념의 맵기는 그렇게 맵지 않았어요. 인스턴트 비빔라면에 비하면 훨씬 안 매운 정도였답니다. 다만 양념이 혀에 닿는 질감은 저로선 생소했습니다. 양념진 음식을 가까이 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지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앞에 양념진 음식이 놓인 이유는 블로그 리뷰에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명각간 풍육이라는 메뉴였어요. 원래 나오는 방식대로 나온 메뉴가 아니라 덜 맵게 해달라고 말씀드려서 나온 형태입니다. 냉채 족발 같은 거 먹을 때처럼 부담스러운 시큼함은 아닌데 향기까지 동반되는 시큼한 맛이었고 생소한 스타일이었습니다. 왠지 중국집에서 느꼈던 것만 같은 뉘앙스랄까요? 특히나 그때 당시 저로서는 참 신기했던 메뉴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보시는 숯불갈비만두였어요. 만두에서 숯불구이 향이 난다니 처음이었기에 신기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초계국수의 경우 뭔가 유산균이 피어오르는 발효 과정이 있었던 것처럼 요구르트 같은 느낌의 숙성된 느낌이 신선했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시원한 얼음이 같이 있어서 그런지 생각했던 것처럼 무진장 달지는 않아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